안녕하세요. From 네팔 라혁입니다. 저는 아침에 지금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잠은 잘 못 잤고 역시나 추워서 자다 깼다를 몇 번 한지 모르겠습니다. 일출 보러 에이비씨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안나푸르나에 빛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게 이제 마차푸차레고요. 이게 바로 안나푸르나입니다. 저기 에이비씨가 보이긴 하는데 오 분 가면 힘들고 오 분 가면 힘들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안나푸르나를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몇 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죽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발도 꽁꽁 얼고 손도 다 얼고 스틱도 다 부러지고. 여러분, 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일단 저는 너무 추워서 내려오는 길 다시 보고 일단 저 캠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뭐 전망대 같은 건가 봐요. 이건 누구시지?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소원 하나 빌고 싶으니까 소원 하나 빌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러면은 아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내려갈 때 되니까 좀 신나면서도 뿌듯하고, 아, 내가 뭔가를 하나 이뤘다 라는 그런 기분이 마음을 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잘 있어. 어, 자기 사진 여기 붙여놓고 가나 보다. 공기석, 박영석, 진현우. 어, yes. Yes. 지금 따뜻하게 차 한잔 먹었고요. 햇빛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어, 근데 아까는 좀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이제 정신이 들었어요. 네. 어, 제가 인생에서 해본 최고의 도전이자 최고로 힘든 도전이었습니다. 네. 올라오니까 너무 뿌듯하고
Up this morning, down today.
너무 뿌듯하고 이제 빨리 내려가서 따뜻한 데로 가고 싶어요.
Too cold to sleep here, I think. <laughs>
진짜 추웠어요, 올라오는 길에. 와.
Oh, because of the clouds yesterday and the snow. Ah, walk here. Yeah.
One more? One more? Okay.
Marian with this one, Indonesian. Malaysia, eh, Malaysia pop.
What's, what's this in Malaysian?
Peace.
Ah, peace. Yeah. Thank you guys. Good luck. Yeah, good luck. Alright. 하, 이제 신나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딴 건 몰라도 <laughs> 내려가는 거는 자신 있어요. 아, 아까 올라올 때는 그렇게 힘들었던 길이 지금은 그냥 막 쓱싹 쓱싹 쓱싹. 그래도 고산지대니까 너무 스퍼트 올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 천천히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헬기 타고 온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있었는데 여기 해발 사천백 미터까지 그냥 헬기 타고 슝 왔다가 헬기 타고 슝 내려간대요. 저의 에이비씨 트레킹은 일단 정상까지는 잘 왔고요. 안전하게 하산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See you again. 저게 이제 엠비씨라고 fishtail이라고 부르고요. 저기가 이제 안나푸르나. 와, 진짜로 헬기가 왔습니다.
저거를 타고 내려가는 사람들도 있죠. 부자분들이 많이들 저렇게 하신다고 하던데 뭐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예전에 어디 블로그에서 보다가 이제 어떤 분이 에이비씨를 왔는데 막 엄청 중국 부자들이 막 이렇게 두르고 헬기에서 쭈룩 내려서 일출만 보고 다시 내려갔다. 막 그런 <laughs> 그런 거를 그런 글을 제가 어디서 한번 봤어요. 제가 저 광경을 직접 목격하게 될 줄 몰랐는데, 아 뭐 뭐 엄청 비싸거나 그렇지 않겠죠, 물론. 뭐 돈 없는 사람도 헬기 타고 올 수 있죠. 근데 사람들마다 그 가치가 다른 거니까 지금으로서는 어 조금 부럽네요. 조금. <laughs> 태우고 다시 날아가는. 저기 보이세요? 저기 저기 제 숙소고요. 올라갈 때는 제가 좀 천천히 걸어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 내려올 때는 삼십 분도 안 돼서 내려왔어요. 어? 이거 동충하초 아닌가? 아니네. 아니, 여기가 에이비씨가 동충하초로 되게 유명하다 그랬거든요. 그냥, 그냥 얼어있는 거 아니에요? Oh, you guys stayed at the M B C yesterday?
Yeah.
Oh, you're almost there. Like one hour?
One hour.
Yeah. Good luck. 저분들 러시아에서 오셨는데 술을 항상 역시 붉은국 형님답게 그 이만한 그 네팔 그 럼 있거든요. 럼 항상 여기 딱 차시고, 보셨죠? 얼굴 시뻘거신 거. 럼 홀짝홀짝 들이키시면서 천천히 즐기십니다. 다시 숙소 도착했습니다. 짐 풀고 아침 먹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토스트 잼 그리고 초코랑 같이 먹겠습니다.
Okay, cheers.
<laughs> 오케이 오케이. Cheers.
Cheers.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me going up, down.
Okay, going down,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갑니다.
So where you guys going down?
Let's see, maybe bamboo.
Bamboo or oh, okay, okay.
Maybe.
How long it takes? Maybe.
Depend on walk. Normally three, four hour.
Uh-huh. Nah, cause it's going down faster.
Yeah. Yeah, you faster, yeah. Up you slow, down is you fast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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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I don't know why.
You long man, walk fast.
Yeah, I I just go like this. <laughs> 후딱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Be careful.
오케이. 오케이. 가는 길에 또 네팔 커플분을 만나서 즐겁게 대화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Oh, be careful. This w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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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way.
This way? 아. 굉장히 미끄러운 조심해서 가야 합니다.
Be careful. Be careful.
Oh, he run so fast. Wow. How?
Blogger?
아, yeah, yeah, yeah.
You YouTube blogger?
Yes. 친절한 두 분이 저한테 이 마운틴 바랑 제 스틱이 둘 다 부러졌거든요. 그래서 이 스틱을 하나 주셨어요. 정이 엄청 느껴지네요. 아니, 저 가는 길에 네팔 친구가 뭐라 그랬냐면 여기다가 암벽 등반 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만들자. 그럼 또 그것도 하나의 좋은 비즈니스가 될 것이다. 제가 그러면 여기 다 와서 죽을 거라 그랬어요. <laughs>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다시 catch up 하러 가야겠죠? <laughs> 사진 찍을 수가 없네. 무슨 히말라야까지 내려왔거든요. 여기만 왔는데 가을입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히말라야에서 점심 먹고 그리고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 예정이에요. 조금 길이 미끌미끌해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네 시부터 일어나서 막 움직였더니 체력이 진짜 방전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엊그저께 묵었던 로얄 패밀리라는 곳인데 그 주인분이 제 거 짐 맡아주시는 대신 저한테 제가 여기서 점심을 먹겠다 했어요. 내려오는 길에. Hi.
Where you disappear?
Oh, I took the other, other way. You know the Korean the Yeah, yeah, yeah.
Oh,
He said he's going that way, so I thought you guys went that way.
Which way? No, no.
So there were two way, right?
Main way, yeah.
I just went down, came down, and I met the older guy.
Okay, okay. Yeah.
And he said, I asked him, did you see the couple going down?
Yeah.
He said they went already.
Yeah.
So I was like waiting.
Oh, you
Oh, yeah, I was waiting, you guys.
<laughs> Oh.
Cause I thought I was faster. So. 점심은 계란 계란국수, egg noodle soup입니다. 그 계란탕에 라면 넣은 느낌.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 Kim Jong.
Yes, South Korea.
Kim Jong.
Mm. What?
I'm Kim Jong best frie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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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Korea.
I'm I'm North Korea, not South Korea.
장난치신 겁니다. 장난치신 거. 히말라야에서 점심 먹고 출발했고요. 일정을 제가 넉넉하게 짰는데 조금 무리를 해서 그래서 조금 빠르게 끝났어요, 일정이.
Is Instagram?
Yes, that's my Instagram.
I'll yeah yeah I'll send request.
Add, add me. I'll message you. Okay.
Okay.
Alright, thank you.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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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거 한 번씩 다 치더라고요. 염원을 빌어달라는 그런 거겠죠? 너무 커서 다 담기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저기 위에부터 떨어집니다. 안나푸르나 와서 제일 크게 느꼈던 세 가지 중 하나를 꼽으라면은 아마 저 중, 저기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로 웅장하다 해야 되나? 엄청납니다, 진짜. 나는 거대한 폭포야 라고 하는 그런 외침이 들리는 광경입니다. 이제 한국 분들을 오다 가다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물론 저에게 다 힘 되는 말을 해주시고 아낌없이 조언을 해주시고, 간혹 이제 에이 젊은 사람이면은 응? 오늘 여기서부터 저기까진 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방금 만난 한국 분들은 포터랑 가이드 없고 혼자서 이렇게 배낭 메고 하는 도전에 대해 엄청 높이 사주셨어요. 절대 제가 no porter no guide로 혼자 왔다는 게 잘, 잘 했다는 짓이 아닙니다. 누군가한테는 정말 위험할 수도 있어요. 특히 이 짐가방 메고 아, 가파른 데 올라갈 때만큼은 왜 고용을 포터나 가이드를 안 했을까라는 후회도 엄청 많이 했고, 이것도 엄청, 저 지금 운동화 신고 왔죠. 원래 그 네팔에서 와서 등산화를 사려고 했어요. 합리적인 가격에 제안을 안 해주시고, 그래서 이걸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제 네팔 친구가 어, 여기다가 아이젠 끼면은 십이월에는 충분히 갈 수 있다 해서 지금 아이젠을 벗었지만 아이젠을 계속 착용하고 다녔습니다. 위험한 곳에서는. 결국 어떻게 해내긴 했네요. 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Okay, very slippery down there. Okay?
Come.
Okay. Bye bye.
이 상태로 삼십 분 있다가 먹으면 됩니다. 도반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춥다. 밤부까지만 가는 걸로 하고 조금만 쉬었다가 출발하겠습니다. 도반에서 밤부 가는 길인데 여기는 완전 여름 같아요. 돌들이 많아가지고 미끄러질까봐 조심조심해서 가고 있어요. 아침부터 열한 시간? 뭐 먹는 거 빼고 이것저것 빼면 한 아홉 시간 걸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밤부까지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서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guys,
Hey, Mister
Namaste. How long is Bamboo left?
Bamboo, it's around, yeah, twenty minutes, half an hour.
Oh, it's very short. Thank you.
When did you start it?
Oh, today at four A M Yeah, I wake up in the M B C and went to A B C and came all the way down to Bamboo.
Yeah. Oh, wow. Oh, really?
Yes.
That's long.
Yeah, I know. <laughs> That's so long. Yeah. <laughs> All right, good luck, guys. Where are you guys heading to?
We are staying in Doban.
Ah, Doban. Ah, Doban, maybe an hour.
Yeah, an hour, yeah.
Yeah, yeah, yeah. That's yeah, almost there.
Yeah. And you're staying in Bamboo?
Yes, yes, yes.
Yeah, good. <laughs>
I should stay in Bamboo. <laughs> All right, good luck, guys.
Yeah, you should.
Happy New Year.
Bye bye. Happy New Year. Bye bye.
Happy New Year. <laughs> All right. Bye bye. 제가 왜 미리 오늘 숙소를 정해놓은 거냐면은 그 어제 제가 영업당해준 그 가이드분 있잖아요. 그분이랑 계약 맺은 곳에서 자기로 했어요, 그냥. 아, 나마스테. 아, no, no, no. I have, I have my, yeah, friend. Oh, hi. No. Where? 아, 밤부 롯지.
Yeah.
아, here, here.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Room two. Room two? 오케이, 오케이. 제 방은 룸 이 번입니다. 좋네요. 아늑하니. 씻고 좀 쉬고 저녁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다 씻질 못했어요. 왜냐면은 가스 시스템이 얼어가지고 못 씻는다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클렌징 티슈랑 물티슈로 열심히 씻었습니다. 네, 마지막 날의 저녁 식사는 달밧으로. 이게 뭐지? 엄청 맵고 짠데? 음.
방금 방에 들어왔어요. 아, 감기 기운이 더 심해져서 밥을 먹는 건지 뭘 먹는 건지 <laughs> 달밧을 먹었는데 맛이 잘 안 났습니다. 여기는 밤부고요. 안타깝게도 비가 오고 추워서 어는 바람에 지금 샤워도 안 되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뭐 먹는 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일은 밤부에서 이제 어퍼 시누와 로어 시누와 촘롱, 지누단다 이렇게 해서 포카라로 갈 수 있으면 바로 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